오라클 지우기를 하실 때는 폴더만 지우시면 안 됩니다. 얘는 이제 setup.exe를 실행해서 이제 실행하신 다음에 리무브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하실 때 이제 setup.exe를 실행하면서 리무브를 선택해라. 아시겠죠? 선택해서 지우십니다. 지우시면 되시고요. 이때 이제 일부러 폴더나 이런 걸 다 지운 다음에 지우시면 얘가 제대로 안 지워지기 때문에 그냥 내비둔 상태에서 그냥 이제 setup.exe를 하시고 리무브를 선택해서 지우시는데, 이렇게 하시는 경우에는 계정을 바꿨어요. 계정을 바꾼 경우 그 계정 밑으로 뭔가 파일이 막 쌓이고요. 그 파일에 의해서 뭔가 이제 돌아가는데, 자기 계정, 본인 계정을 바꾸면 본인 계정 바꾼 계정으로 뭔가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설정을 바꿔서 restart 해줘야 돼요. 원래는 설정을 바꿔서 이제 그 DB를 오라클을 재실행해야 됩니다. 재시작해서 사용한다. 그런데 이게 두 가지의 설정 파일을 막 찾아다니고 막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계정을 바꾸면 실행이 안 돼요. 오라클이 실행이 안 돼서 그 환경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실행이 안 되는 관계로 얘가 뭘 하게 되냐면 그 오라클에 대한 설정 정보가 틀려진 거죠. 틀려졌기 때문에 얘가 그 가운데 이제 폴더 위치가 본인의 계정 이름이 폴더 위치에 한 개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실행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막 이렇게 계정을 재시작해서 사용하시는 것보다 그때 이제 삭제하고 다시 삭제하시고 재설치하세요. 재설치로 해결하는 게 시간상 더 빠릅니다. 이해되시겠죠? 시간상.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으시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오라클 정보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오라클 정보가 변경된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쓰다 보면은 뭔가 오라클 이름이라는 이런 걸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그런 걸 이제 잘못 명령을 줬거나 이러시면 이제 오라클 서비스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시겠죠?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도 이제 삭제하고 재설치하시는 게 시간상 세이브가 됩니다. 단, 내가 쓰고 있는 데이터를 계속 써야 되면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문제 해결을 하셔야 되고, 아시겠죠? 예. 요렇게 지우기를 해서 오라클 지우기를 할 때는 지금 이제 데이터를 유지시키지 않아도 될 때, 내가 처음부터 다시 하면 된다. 아시겠죠? 요때만 지우기를 하셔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다 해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보에 해당되는 것을 구글링하면 나옵니다. 오라클이 서비스가 실행이 안 돼요. 뭐 이렇게 쳐보시면 막 이렇게 고수들이 막 써놓은 게 상당히 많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저도 이제 이런 것들을 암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폴더 위치나 이런 게 좀 이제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찾아보기가 쉽지 않아서 찾아가지고 이제 저는 이 구글링에서 지금 이제 해결을 했는데요. 그게 이제 수동으로 지웠어 가지고 해결했는데 그런 거보다 이제 지워서 설치하는 게 훨씬 더 빠릅니다. 한 개 찾는 순간 뭐 1시간, 2시간이 순삭당해요. 아시겠죠? 예, 수업은 계속 진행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그냥 삭제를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는 것은 <clears throat> 어디에 지우냐? 설치하는 프로그램을 다시 실행하시면 되세요. 설치. 지금 저희가 설치한 프로그램 initial 밑에 다운 밑에 이렇게 디스크 1 밑에 setup.exe죠. setup.exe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 서비스 죽이는 것도 얘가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시면 설치하는 것처럼 preparing to install, install을 이제 preparing해서 사용을 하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똑같죠? 메뉴는 동일하게 맨 앞부분은 똑같이 나오고요. 근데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 서비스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어떻게 할 거냐를 물어보는데 repairing은 덮어쓰기를 하자. 그 다음에 리무브가 지우기입니다. 지우기를 하자. 됐죠? 그래서 밑에 있는 리무브를 선택합니다. 선택을 해주시고요. Next 눌러주세요. Next 눌러주시면 지금 이제 Do you want to complete remove 지우기를 선택했는데 이거 할 거냐고 all of feature yes. 그래서 얘를 눌러주셔서 지우기를 하시면 뭐가 이제 뜨는데 지금 이제 dual 모니터라서 지금 제가 실행되고 돌아가는 게 지금 눈으로는 안 보이실 거예요. 안 보이시는데 그 stop, delete, 뭐 delete를 위해서 서비스를 스톱시키고 있다. 이렇게 이제 뜹니다. 뜨고 있는데 지금 이제 그 제 모니터는 왼쪽에다가 지금 여러분들 공유시킨 거는 오른쪽에 모니터고요. 왼쪽에 보이기 때문에 이제 그게 안 보일 거예요. 서비스를 죽이는 중이죠. 이게 서비스가 다 죽어야 그 다음에 제거를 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서비스를 시작하고 죽일 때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서비스가. 오라클 XE 서비스가 좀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그만큼 시간을 소진하고 있고요. 얘가 전부 다 죽어야 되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데이터가 아주 중요해요. 난 데이터 쓰고 있는 데이터가 아주 중요한 경우에는 바꾸시면 안 됩니다. 데이터를 유지시키지 않아도 될 때, 데이터를 그냥 아 실습이니까 뭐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할 때만 이제 지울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예, 회사 가셔가지고 중요한 데 정보가 있는데 싹 지워버리시면 안 되십니다. 예, 퇴사하셔야 되죠. 그러면은 <laughs> 안 되시고요. 그럼 이제 이렇게 installing 뭐 해서 리무빙 지금 삭제하고 있습니다. 삭제하고 해서 되시고 폴더나 이런 거를 지우시면 미리 지우시면 이게 리무빙 하는 게 정상적으로 좀 그 삭제가 안 돼요. 삭제가 안 되면 그 삭제를 찌꺼기들을 막 삭제를 하고요. 그 registry라는 게 있는데 컴퓨터 안에는 그 registry 부분에 해당되는 정보도 다 지우셔야 돼요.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리무브를 이용하시면 얘가 다 지워줍니다. 아시겠죠? 서비스나 해당되는 거 다 지워주니까 이거를 사용해 주시기를 이제 추천드리고요. 지금 이렇게 해서 지우고 있습니다.
그 설치하고 지우고 설치하고 지우고 하고 있고요, 지금. 예. 자, 이제 이렇게 진행이 다 되면 이제 uninstall complete, 이제 성공했습니다 라고 이제 뜨면 정상적으로 지워지는 거고요. 그래서 피니시 누르시면 이제 완전히 끝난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지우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설치할 때는 setup.exe를 다시 실행해서 install 시켜가지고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라클 설치하고 지우고, 그다음에 서비스를 확인하고 서비스를 실행하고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서비스 실행되는 정보를 바꾸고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셨고요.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집에 가셔서 이제 오라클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설치를 하고 운영이 될 수 있고 그런 서비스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서비스가 조금 컴퓨터가 좀 느리다 하면은 서비스도 죽일 수 있어야 되고 서비스를 스타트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것을 잘 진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